예, 반갑습니다. 도라이바TV입니다. 오늘은 도시바 노트북을 한번 수리를 해보려고 합니다. 저희 유튜브 채널을 보시고 울산에서 오신 분인데요. 한 며칠 전까지만 하더라도 이렇게 전원을 넣어서 정상적으로 사용이 가능하셨다고 하는데, 이렇게 한 번만에 잘 안 켜지는 증상이 이전에 조금 있었다고 합니다. 있었는데 무시하고 그냥 계속 그렇게 사용을 하시다가 어제부터는 전원을 넣어도 전원만 그냥 계속 들어오는 상태고 아무런 화면이 뜨지 않는 이제 그런 상태가 됐습니다. 자, 일단 기본적인 점검을 해봐야 되니까 한번 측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전원이 지금 이쪽 편부터 지금 전원이 들어오게 되어 있고요. 예, J6002라고 되어 있는 여기서부터 지금 전원이 들어오게 되어 있습니다. 들어오게 되어 있고, 이게 옆에 지금 배터리는 지금 아마 방전이 되셔서 그걸 제거를 하신 것 같네요. 하신 것 같고, 예, 네, 이쪽 FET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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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넘어간 것 같습니다. 넘어간 것 같고, 네, 지금 여기서부터 전원 쪽에서부터 지금 여기 휴즈 거치고요. 아, 이쪽 휴즈는 다른 휴즈네요. 네, 이쪽 휴즈인 것 같네요. 지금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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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ET가 지금 3개 붙어 있는 걸로 봐서는 아마 이쪽으로 지금 넘어간 것 같습니다. 아, 이쪽은 지금 배터리 쪽으로 연결되어 있는 거고요. 아마 이쪽이 지금 첫 번째 것 같네요. 이렇게 지금 들어와서 이렇게 지금 들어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예, 여기는 이제 25V 정도가 게이트 쪽으로 걸리게 되어 있고요. 넘어간 다음에 일로 갔겠죠. 일로 가서 예, 보니까 지금 이 25V가 여기 게이트랑 여기 게이트랑 같이 이렇게 물려져 있습니다. 그러면 이까지 넘어갔을 거고요. 그 바로 위에 있는 게 지금 전류 저항이겠네요. 예, 19.8, 19.8 정상적으로 들어갔습니다. 일단은 한번 전원 버튼을 눌러서 한번 볼게요. 암페어 변화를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암페어가 지금 한 1.8, 1.9 가까이 지금 걸리네요. 예, 걸려 있는 상태에서 나머지는 지금 동작이 안 되고 있습니다. 전원 버튼은 지금 다 들어와 있는 상태고요. 일단 보시다시피 지금 쿨링 팬도 돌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지금 3V, 5V 라인의 코일인 것 같네요. 이쪽이 3V, 이쪽이 5V 이렇게 지금 되어 있고요. 나머지 지금 암페어를 봤을 때도 그렇고 거의 지금 전원 라인들이 다 들어오고 있는 상태인 것 같습니다. 자, 스코프를 재보시면 지금 이쪽은 지금 CPU 단이고요. 예, 정상적으로 다 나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은 지금 3V, 5V 라인이고, 예, 이쪽은 지금 그래픽카드 쪽으로 들어간 것 같고요. 이 위에가 지금 보니까 메모리 쪽인 것 같습니다. 자, 예, 이쪽 예, 마찬가지로 들어오고요. 마지막 코일, 예, 이쪽도 정상적으로 들어오네요. 그리고 이쪽 지금 그래픽 쪽으로 들어가는 쪽도 신호가 다 나오고 있습니다. 나오고 있고, 이렇게 되면 열도 지금 따끈따끈하게 올라오네요. 이렇게 되면 일단 전원 관계되어 있는 라인은 전부 다 스타팅이 다 됐다라는 말입니다. 그러면 결론적으로 인해서 무슨 신호 라인이 안 들어오는 으로 인해서 얘가 지금 부팅이 지금 안 되는 것 같은데, 일단 뭐 전압 라인은 일단 다 정상입니다. 다 정상이고, 어떤 신호 라인이 안 됨으로 인해서 얘가 지금 부팅이 안 되고 있는 상태인 것 같은데, 한번 분해를 한 다음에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상태로는 측정이 조금 힘들 것 같으니까 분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분해하는 동안 시간이 조금 걸리니까 영상을 좀 끊을게요. 자, 일단 전원 관계 라인은 아까 보시다시피 파형이 뭐 이미 다 나와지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전압 관계는 일단 동작이 다 된다고 봐야 될 것 같고요. 일단 아까 안 됐던 혹시 모르니까 RTC 배터리도 3V가 나오네요. 자, 그러면 기타 등등을 체크하기 전에 일단 바이오스부터 먼저 checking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화면에 보시면 두 개가 있죠. 하나는 32메가짜리, 하나 16메가짜리니까 아무래도 32메가짜리가 메인 바이오스일 겁니다. 자, 8번 핀은 보시는 것처럼 3V가 나와 있고요. 자, 1번 핀부터 checking을 해보겠습니다. 순간적으로 잠깐 나오긴 나오는데, 별다른 반응이 없네요. 자, 2번입니다. 아웃풋 쪽이죠. 이쪽도 좀 반응이 없네요. 자, 다시 한번.
자, 다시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네, 전부 다 반응이 없네요. 일단은 1번 핀하고 2번 핀에 잠깐 지금 반응이 들어오긴 하는데요. 순간적이라서 지금 스코프가 화면에 지금 잡혔을지 모르겠는데, 원래대로라면 바이오스가 로딩이 되고 난 뒤에 까지 일정 정도 파형이 유지가 되는데 지금은 전혀 유지가 안 됩니다. 잠깐 그냥 순간적으로 나왔다가 그냥 끝나버리네요. 일단 얘를 좀 떼내야 될 것 같네요. 우선 롬을 일단 떼낸 다음에 백업을 하고 이전에 비슷한 모델이 있어서 수리를 했던 적이 있어서 그 모델 롬으로 한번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바이오스를 적출을 했고요. 뜨겁습니다. 뜨거워서 일단 세척을 좀 해야 될 것 같네요. 자, 라이터기를 준비를 하고, 네, 보시다시피 소켓에 집어넣었습니다. 넣었고, 롬 디바이스를 연결을 했습니다. 자, 조금 당겨 가볼까요? 도시바 거는 제가 미리 찾아놓긴 찾아놨고요. 또 한 번씩 가다 이렇게 접촉이 좀 안 좋은 디바이스들이 있는데, 접촉이 또 잘 안 되네요. 세척을 다시 해봤습니다. 해봤고, 꼽았고, 하나가 계속 접촉이 잘 안 되네요. 뭔가 디바이스가 조금 이상이 있는 것 같습니다. 한 번씩 가다 이렇게 접촉이 잘 안 되는 경우가 있는데, 자, 이럴 때는 일단 이렇게 땡질이 가능한 커넥터를 이용을 해서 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간혹 이렇게 접촉이 잘 안되는 모델들이 간혹 있습니다. 또 운이 나쁘면 또 디바이스가 이렇게 나가는 경우도 있고요. 자, 일단 대략 땜질을 했으니 다시 한번 꼽아보도록 하겠습니다. 25Q32V로 인식이 됐네요. 일단 리딩을 하고요.
예, 바탕화면에다가 저장을 했습니다. 저장을 했고, 준비를 해놨던 모델이, 이 동일 모델은 보니까 저희도 갖고 있는 게 없어서 뭐 뒤에 파트 넘버가 약간 틀리긴 하는데 대략 되긴 될 것 같습니다. 파일을 좀 비교를 해보다 깜빡했네요. Writing 할 동안에 한번 비교를 해볼까요? 이게 저희가 갖고 있는 파일이고, 아까 4메가짜리, 약간 틀리네요. 앞쪽에 약간씩 다 틀립니다. 자, 다시 한번 검증이 다 끝났습니다. 일단 얘는 지금 납땜을 했기 때문에 소켓에서 빼듯이 바로는 안 빼질 것 같고요. 자, 카메라를 뒤로 조금 물리고, 자주는 아닌데 이렇게 한 번씩 가다 이 디바이스들이 접촉이 잘 안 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소켓에서. 그럴 경우에는 어쩔 수 없이 이렇게 해주셔야 합니다. 자, 일단 옴라이트는 다 썼으니까 화면을 바꿨고, 자, LED를 가지고 납땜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방향이 거꾸로 될 뻔했네요. 항상 이 롬 같은 거 붙이실 때 거꾸로 방향을 하게 되면 칩이 나갈 수도 있으니까 방향을 잘 보시고 하시길 바랍니다. 대략적으로 위치를 맞춘 다음에 예, 이쪽은 납땜이 됐고 반대편도 예, 납땜을 했습니다. 뭐 열풍기로 하도 뭐 되긴 되는데 뭐 그거는 뭐 편하신 대로 하시면 될 겁니다. 대신에 요 옆에 보면 이게 저항 같은 것들이 조금 있으니까 그 부분은 조금 주의를 좀 하셔야 되고요. 자, 일단 꽁알이 될지 안 될지는 일단 뭐 저도 해봐야 아는 거니까, 네, 뭐 납땜은 일단 다 된 것 같습니다. 다 된 것 같고, 전원을 한번 구워 보겠습니다. 자, 스코프가 좀 나와야 되니까, 예, 각을 조금 돌리겠습니다. 자, 전원 스위치를, 예, 여기 1번 핀이고요. 넣었습니다. 자, 잠깐 접촉이 칩이 계속 안 좋은 것 같네요. 일단 열풍기를 가지고 확실하게 붙여놓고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깨끗하게, 예, 됐습니다.
예, 파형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 접촉이 잘 안되는지 나왔다 안 나왔다 그러네요. 자, 구했던 파일을 가지고 한번 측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렌즈를, 자, probe가 배율이 좀 올라가 있었네요. 예. 볼트를 조금 낮춰봤습니다. 잘 안 보이실 것 같아서. 예. 자, 지금 보시면, 예, 파형이 아까와는 완전히 틀리죠. 아까는 순간적으로 나왔다가 끝이 났는데, 예, 지금 보시면 파형이 길게 나오고 있습니다. 길게 나오고 있고, 다시 껐습니다. 자, 이번에 아웃풋입니다. 예, 완전히 틀리죠. 1.8A 정도에서 왔다 갔다 하다가, 예, 암페어가 조금 올라가면서 다시 또 약간 파형이 또 나옵니다. 예, 지금 이제 사우스 칩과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이제 정보를 이렇게 교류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완전히 다 끝난 다음에는 이제 신호가 떨어지겠죠. 자, 다시 한번 꺼볼게요. 끄고 다시 넣었습니다. 아, 접지가 좀 잘 안 됐네요. 자, 화면하고 뭐 지금 핀을 찍는 장면은 뭐 사실 뭐 크게 의미가 없으니까 암페어 비교 한번 같이 좀 보시기 바랍니다. 1.8 정도 나오죠. 지금은 이제 파형이 안 나오다 갑자기 또 파형이 또 나왔습니다. 1.85, 86, 또 나오죠, 파형이. 자, 수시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파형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껐습니다. 그리고 아웃풋 파형을 다시 한번 볼게요. 자, 시작하자마자 확 나오죠. 확 나오고 암페어 변화값도 생기고 있고요. 예, 다시 순간적으로 또 변화가 좀 됐습니다. 아까는 그 스타팅 할 때 한 번 정도 잠깐 나왔다가는 사라졌었고요. 지금은 부팅을 하면서 이제 그 과정 중에 계속 이렇게 그 신호를 주고받는 그런 장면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제 실제로 한번 보드에 붙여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롬이 아마 매칭이 되긴 되는 것 같습니다. 제가 지금 이 영상상에는 조금 편집을 했는데, 조금 특이한 부분이 조금 있긴 있네요, 이 모델이. 자, 일단 조립을 다시 한 다음에 영상을 다시 한번 찍어 보도록 할게요. 반조립만 일단 하고 찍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반조립이 다 끝이 났습니다. 아직 지금 하드디스크는 제가 지금 빼놓고 연결을 지금 안 했는데, 일단 전원을 넣었습니다. 도시바 화면이 나오네요. 암페어도 지금 보시면 2.2A 정도까지 지금 가고 있습니다. 자, 하드도 한번 넣어 볼까요? 지금 뭐 전압 관계되어 있던 부분들이 전부 다 처음에 정상적으로 출력이 되고 있었었고요. 대신에 이제 그 데이터 파형 쪽은 일부가 안 나오고 있었는데, 사실 제가 영상을 100% 다 보여드리기가 힘든 부분이 있어서 일부분은 약간 좀 편집을 했습니다. 했는데 조금 특이한 부분이 있는 모델이네요. 이 모델 같은 경우에. 네.
제가 뭐 일일이 수리하는 걸 마음 같아서는 뭐 좀 다 보여드리고 싶지만 저희들도 이거 좀 뭐라고 해야 되지? 약간 그 공개하기 힘든 부분들도 사실 조금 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그 부분은 제가 약간 편집을 해서 영상을 제작을 할 겁니다. 자, 일단 뭐 간단하게 아까처럼 그 전압관계 라인이 이상이 없는 상태 같으면 데이터 관련된 라인으로 넘어가야 되는데, 제일 기본적인 것들이 이제 뭐 그 RTC부터 시작해서 이제 넘어가는 이제 그 라인들의 각 신호 체계들이 있습니다. 이제 그 체계들이 순서대로 들어가는지에 대해서 체크를 하면 되겠습니다. 예, 어쨌든 뭐 정상적으로 다 떠졌네요. 자, 오늘은 도시바 새틀라이트 모델입니다. 며칠 전까지만 하더라도 이렇게 버튼으로 눌러서 시동이 가능했었는데 잘 안 켜지는 증상이 있다가 완전히 켜지지 않는 그런 그 식으로 불량이 난 도시바 새틀라이트 T50 P50T라는 모델의 수리였습니다. 자, 뭐 다 보여드리지 못해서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긴 있지만 약간 좀 이해를 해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이상 도라이바TV였습니다.